행운을 빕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좋아, 게리. 이제 눈을 떠도 돼. 짜잔! <laughs> 네 생일을 맞아 다시 벨시르에 왔어. 여기가 네가 태어난 곳이야. 그리고 마침 여기까지 왔고 테라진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조금 더 채취하면 어떨까? 분명 재밌을 거야. 너도 도와줘도 돼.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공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게리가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모든 시스템 온라인. 아무 이상 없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좋아요. 게리가 간헐천에 테라진을 채취할 로봇을 보냈습니다.
포동포동.
저도 기계 군단으로 정찰을 하고 있지만 혹시 나쁜 녀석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두 눈 크게 뜨고 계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있어야죠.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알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공격자의 원자 재배치하세요.
채취 로봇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줍시다. 아우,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게리, 어떻게 생각해? 풀어줘야 할까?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명령 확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전장을 이곤 위성으로 뒤덮으십시오. 진짜 도움이 된다니까요.
진화 완료.
멋진 건 말할 필요도 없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에휴, 게리, 그 녀석들은 참을성이 없으니까 일단 내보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진화 완료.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명령 확인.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진화 완료.
명령 확인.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이 조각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처럼 조각난 부품을 수습하기 싫다고요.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laughs> 정말이라니까요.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제 메카군단을 보내야겠어요.
최고의
나쁜 놈들이 옵니다. 이건 에너지 충전이 완료됐으면 좋겠네요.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고님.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야, 게리. 우리 로봇들이 테라진을 가져왔어. 뭐 나한테는 좋은 소식이지. 구하셨군요. <laughs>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그래, 너에게도 감사하고 계셔, 게리. 너도 구해야 한다고 했잖아. <laughs> 대체 왜 이렇게 테라진이 많이 필요하냐고요? 당연히 과학 연구를 위해서죠.
물론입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고님? 말씀만 하십시오.
로봇 나가신다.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laughs> 아유, 왜 그래, 게리. 재밌잖아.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미안하다, 이 나쁜 놈들아. 오늘은 벨시르가 쉬는 날이야. 어서 짐 싸고 여기서 꺼지시지.
최적화되었습니다. 친구는 친구를 돕는 법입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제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요, 이번엔 환각이 아니라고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요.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당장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급해요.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진화 완료.
어떻게 할까요? 말씀만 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그렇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저길 봐, 게리. 네 형제 자매들이 돌아왔어. 테라진도 가져왔고.
명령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저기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그 안에 배치하세요.
명령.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있나요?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후, 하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번 내기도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배시르님. 테라진 재주통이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제가 많이 보고 싶었나 봐요.
그러겠습니다.
잠시 후면 간헐천이 더 활성화될 겁니다. 마음껏 좋아해도 돼, 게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장 안에 배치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명령을 수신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물론 너만 빼고 말이야, 게리. 너는 아예 차원이 다르다니까. 네? 적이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왜 미리 얘기하지 않았어, 게리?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곤위성을 조금 더 배치하세요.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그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이봐, 친구들. 저 소리 들리십니까? 그래요. 제 소중한 로봇이 활활 타오르는 소리라고요. 하나 더 파괴되면 우리도 끝장입니다.
진화 완료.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내가 우리 친구와 함께 지켜줄게.
명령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만 있나요? 진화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 친구들. 아, 저기 제 로봇을 아침으로 먹고 있습니다. 당신이 다음 차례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든 해야 합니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
진화 완료.
센서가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듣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이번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로봇들이 돌아왔습니다. 고생은 많이 했지만 일은 제대로 처리했네요. 오, 저 테라진 좀 보십시오. 전부 제 겁니다. 우리 거죠? 응, 전부 우리 거라고요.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게리, 이번엔 어떻게 할까?
대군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어, 게리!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
광물이 부족합니다.
로봇 떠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본 이후로 정말 많이 컸네요. <laughs> 아빠가 사랑해.
어떻게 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안녕, 최고의 친구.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그러겠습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명령을 수신합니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하하, 질투하지 마, 게리. 그냥 게임일 뿐이야. 그래도 가장 좋은 오일은 네 차지라고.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오, 위대한 벨시르님, 경이로운 테라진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게리, 버릇없이 굴면 안 되지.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
시작!